안녕 얘들아. 오늘은 선생님하고 같이 국어 공부해 보도록 하자. 이번 국어는 지난번에 우리가 무엇에 대해서 공부했지? 맞아. 주요 내용을 찾고 마지막에는 너희들의 자신의 생각을 까닭을 들어서 글로 써보았잖아. 마지막을. 자, 이번에는 새로운 주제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거야. 어떤 주제에 대해서 공부를 할지 궁금함과 호기심을 가지고 이 그림을 보도록 하자. 자, 우리가 어제 겨울 시간에 새들의 겨울나기에 대해서 배웠잖아. 새들은 사시사철, 사시사철은 사계절을 말해. 사계절, 우리나라에서 늘 사는, 늘 지내는 그런 새가 있는 반면, 그러니까 이사를 안 가는, 이동을 안 하는 그런 새가 있는 반면에, 겨울이 되면은 우리나라를 찾아오는 새, 그리고 또 이제 봄이 되면은 다른 곳으로 가고, 그 다음에 여름이 되면은, 봄이 되면 우리나라를 또 찾아오는 새, 그리고 또 가을이 되면 다른 곳으로 가고, 이렇게 철새가 있다라고 배웠지. 여기 철새들이 있네. 보니까 제일 먼저 청둥오리가 있고, 그리고 두루미가 있고, 그리고 이거는 기러기야, 기러기. 자, 근데 이 청둥오리가 이 작은 비둘기에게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네. 여행이라니 저렇게 작은 날개로는 어림도 없지. 아, 쯧쯧, 너는 날개가 그렇게 작아서 이 다음에 멀리 여행이나 갈 수 있겠니? 라고 두루미가 얘기를 하네. 그리고 청둥오리도 여행이라니 저렇게 작은 날개로는 어림도 없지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 맞아. 철새들은 계절에 따라서 그 사는 곳을 서식지를 바꾸기 때문에 이동을 해야 돼. 근데 개 중에는 이렇게 작은 그런 비둘기도, 아, 비둘기가 아니지. 기러기도 있을 거란 말이야. 작은 철새들도 있을 거야. 자, 그 철새를 바라보면서 좀 작은 그런 기러기를 바라보면서 청둥오리와 두루미는 아니야, 아니야. 너는 안 될 것 같아. 너는 못 갈 것 같아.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 아, 이 이야기를 들었을 때 막내는 어떤 그런 기분이 들까? 아, 여기 막내라고 하고 있어서 선생님 막내라는 말이 나왔네. 여기 아마 이 비둘기 아빠인 것 같은데, 아빠는 이 비둘기를 막내라고 하니까 막내, <laughs> 계속 비둘기라고 하는 것 같아. 기러기야, 기러기. 이 기러기, 기러기가 어떤 마음이 들까? 음. 그래, 좋은 마음은 <laughs> 아니겠지. 좋은 마음은 아닐 거야. 야, 너 어림도 없어. 너 못 가. 너 그렇게 작아가지고 갈 수 있겠어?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있는 것을 그대로 얘기한다고 볼 수 있지만은 이런 얘기를 들었을 때 나를 무시하는 것 같고, 그리고 또 내가 다 못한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기 때문에 자신감이 많이 떨어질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
그런데 여기 모자를 쓴 기러기, 이 아빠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 막내야, 날개는 작지만 너의 첫 날갯짓은 누구보다 힘차고 빨랐단다. 분명 긴 여행도 거뜬히 해낼 거야. 아, 멀리 지금 사는 곳을 이동하기 위해서, 사는 곳에서 이동하기 위해서 지금 이제 출발을 하려고 하는데 이 비둘기 아빠는 이렇게 지금 힘을 주는 말을 하고 있네. 분명히 그래, 너는 작아. 맞아. 작은 건 맞아. 하지만 네가 첫 날갯짓을 했을 때 새들도 처음부터 날 수는 없겠지. 새끼였을 때는 못 날다가 실패하고 못 날다가 실패하고 못 날다가 실패하다가 어느 순간 이제 날게 된단 말이야. 누구나 다 똑같은 것 같아. 자, 근데 그 첫 번째 날갯짓 누구보다 정말 멋졌어. 그리고 힘차고 빨랐어. 넌 분명히 이 긴 여행도 충분히 해낼 수 있어 라고 하고 있네. 어때? 이런 말을 들으면 힘이 날 것 같아? 맞아, 힘이 날 것 같아. 자, 우리 이번 단원에 대해서는 칭찬에 대한 그런 공부는 아니야. 서로 칭찬에 대한 그런 좋은 점, 칭찬이 좋은 점, 그리고 또 우리가 한번 이 칭찬이 좋은 걸 아마 너네들도 잘 알고 있을 거야. 그거를 한번 우리가 글을 통해서 또는 어떤 상황을 통해서 알아보고 그리고 좀 정리하고 난 다음에 직접 한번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한번 칭찬해보자. 알겠지? 이 좋은 걸 한번 많이 많이 해보자. 자, 오늘 같이 공부할 거 여기 쓰여져 있는데 한번 읽어보자. 칭찬하는 말을 주고받을 때 좋은 점 알기. 좋아. 좋은 점 우리가 알고 있긴 하지만은 그래도 우리가 어떤 글을 통해서 다시 한번 깨닫고 정리해 보도록 하자. 너희들 책 252쪽이야. 252쪽. 다 폈다면은 이제 시작하도록 할게. 252쪽에는 방금 전 사진을 통해서 어떤 한 작은 막내 기러기를 우리가 봤잖아. 그 막내 기러기의 첫 여행이라는 글이 있습니다. 류호선 작가가 썼고요. 자, 막내 기러기의 첫 여행을 우리가 읽으면서 그래 그래 정말 칭찬은 힘이 있어. 칭찬하는 말을 주고 그리고 내가 받을 때 내가 주고 그리고 또 내가 받을 때 정말 이건 정말 좋아. 많이 많이 내가 해야겠다. 어떤 점이 좋을까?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자. 선생님이 밑줄 그으면서 읽을 테니까 같이 따라와야 돼. 할게. 기러기들이 힘차게 날아다니는 연습을 하고 있었어요. 곧 긴 겨울이 오기 전에 따뜻한 남쪽 나라로 멀리 떠나야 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막 날갯짓을 배우기 시작한 막내가 선뜻 날아오르지 못하고 있었어요. 막내 기러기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네. 나는 아빠와 형, 누나와 함께 따뜻한 남쪽으로 갈 수 없을 것 같아. 어떤 마음이 느껴져? 좀 슬픈 마음이 느껴지고, 그리고 너무나 안타깝네요. 그렇죠? 분명히 이 막내 기러기도 남쪽 나라에 가고 싶을 거야. 가족을 따라서 아빠, 형, 누나와. 그런데 이렇게 지금 포기하는 듯한 그런 말을 하고 있어. 자신에게도 너무 실망스러울 테고, 그리고 또 이런 상황이 너무나 스스로 안타깝고, 그래서 이런 말을 하는 것 같아. 자, 계속 읽어볼게. 태어날 때부터 작은 날개를 가진 막내가 슬픈 얼굴로 말했어요. 아, 태어날 때부터 조금 다른 기러기들보다는 좀 작은 날개로 태어났구나. 아, 이런 기러기들도 있을 수도 있겠네. 그래서 아마 태어났을 때부터 조금 자신감이 없었을지도 몰라. 내 친구들은 저렇게 빠르게 날 수 있는데 빠르게 배우고 하늘을 나는데 나는 그렇지 못해. 라고 했을 때 너희들도 혹시 나도 달리기가 빠르고 싶은데 근데 저 친구는 정말 빨라. 나는 달리기가 영원히 빠르지 않을 거야. 나는 못해. 이렇게 생각이 들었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자신감이 조금 떨어질 수도 있을 것 같아. 우리 막내 기러기하고 비슷했던 그런 경험들을 한번 떠올려 보자. 우리들은 어느 때곤 선생님도 마찬가지지만은 이렇게 내가 부족해 보일 때가 부족해 보일 때가 누구나 다 있거든. 자, 그럴 때를 생각하면서 막내 기러기의 그런 마음을 이해하면서 읽어보자. 계속 읽어볼게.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작은 날개를 더 열심히 움직였어요. 아, 그렇구나. 이 막내 기러기는 신체적으로 작은 날개를 가졌지만은 그래도 포기하지 않는 그런 또 그런 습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네. 더 열심히 움직였대. 다음. 아빠 기러기가 흠뻑 젖은 막내의 날개를 쓰다듬으며 속삭였어요. 헉, 왜 흠뻑 젖었을까? 선생님 생각에는 땀을 많이 흘린 것 같아. 왜 이렇게 땀을 많이 흘렸지? 그래, 방금 전에 봤었던 것처럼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작은 날개이지만 열심히 저었기 때문에 땀이 날 만큼 이렇게 흠뻑 젖은 거야. 자, 아빠 기러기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막내야, 너는 작은 날개를 가졌지만 그 날개 안에 숨겨진 너만의 힘이 있단다. 숨겨진 힘? 뭔가 변신하는 건가? 그런 건 아닌 것 같은데. 뭐 어떤 숨겨진 힘이 있을까? 어떤 숨겨진 힘? 그 힘만 발견한다면은 정말 좋을 텐데, 그치? 자, 여기에서 막내야라고 하지만 여기에 너희들의 이름을 집어넣어도 돼. 너희들이 자신감이 없는 그런 부분이 있을 거야. 때로는 슬프기도 하고 때로는 그런 모습이 화가 나기도 하고 그랬을 텐데 여기 너희들의 이름을 집어넣는 거야. 누구누구야? 너는 그랬지만 네 안엔 너만의 힘이 있어. 어때? 그러면 좀 힘이 날 것 같고 그 힘을 꼭 찾고 싶지, 그치? 자, 계속 읽어보자. 제가 여기까지 온 건 아빠와 형, 누나의 칭찬 덕분이에요. 우와, 지금 여행을 하고 있구나. 지금 그림을 보니까 막내 기러기가 아예 날지 못하는 게 아니야. 날 수 있어. 그리고 계속 의심은 들지만 내가 끝까지 갈 수 있을까? 내가 끝까지 갈 수 있을까? 이렇게 의심은 들지만 계속해서 앞으로 나아가고 있는 거야. 땀이 억수같이 정말 비 오듯 땀을 흘리고 있지만은 그래도 계속 가고 있는 거야. 지금 엄마, 형, 누나와 함께, 아빠와 함께, 가족과 함께 같이 가고 있어. 그런데 이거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은, 여태까지 온 것은 무엇 덕분이래? 아빠와 형, 누나의 칭찬 덕분이래. 와, 방금 전에도 아빠의 그런 칭찬, 그런 힘주는 말이 있었잖아, 그치? 네 날개 안에는, 너의 날개 안에는 숨겨진 너만의 힘이 있어. 작은 날개가 있지만 넌 할 수 있어. 라고 이렇게 아빠가 얘기해 줬잖아. 자, 계속 보자. 너는 정말 대단해. 앞서가던 형이 막내를 쳐다보며 소리쳤어요. 너 그렇게 작은 날개를 가졌는데 와, 정말 대단하다. 라고 형이 칭찬해 주는 거야. 너는 우리 가운데에서 제일 어리지만 가장 열심히 했어. 높이 날고 있던 누나도 응원해 주었어요. 정말 멋진 가족이다. 모두의 칭찬에 막내는 더욱 힘을 냈어요. 남쪽으로 출발! 기러기들이 하늘 높이 줄을 맞추어 날아올랐어요. 막내도 떨리는 가슴을 안고 출발했어요. 이렇게 기러기들은 떼를 지어서 이동을 해. 드디어 푸른 바다가 나타났어요. 바다에는 내려앉아 쉴 곳이 없지. 없기 때문에 부지런히, 더 부지런히 움직여야만 해요. 좀 떨리겠다, 그치? 그때였어요. 갑자기 무시무시한 회오리 바람이 불어왔어요. 이런 바람이라면 커다란 어른 기러기도 자칫 방향을 잃을 수 있어요. 이 무리에서 벗어난다면은, 아마 벗어나게 된다면은 이 무리, 이 때에서 무리에서 무리와 함께 가지 못한다면은 끝까지 가지 못할 수도 있을 것 같아. 그치? 아, 막내는 덜컥 겁이 났어요. 아무래도 자신의 작은 날개로는 이렇게 거센 회오리 바람을 이겨낼 수 없을 것 같았어요. 모든 기러기가 막내를 바라보았어요. 다음. 자, 정말 어려운 상황이 이렇게 왔어요. 바다이고 어디에 쉴 곳도 없고, 그런데 저기 멀리서 지금 거센 회오리 바람이 보이고 있어요. 아, 저기에 들어가면은 더더욱 더 어려울 건데 이 바다에서도 그리고 회오리 바람을 또 만나서 정말 엎친 데 덮친 격, 정말 안 좋은 일이 계속 일어나고 있는데 힘든 환경이 계속 더 다가오고 있는데 이럴 때 더 힘들 때, 그럴 때 어떤 마음으로 이걸 이겨낼 수 있을까? 너처럼 열심히 노력하는 기러기는 보지 못했단다. 조금만 더 힘을 내렴. 막내는 정신이 아찔할 정도로 무서웠지만 정말 그럴 것 같아. 회오리 바람을 뚫고 끝까지 날아올렸어요. 정말 대단하다. 제가 힘들고 지칠 때마다 칭찬을 해주신 덕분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어요. 정말 고맙습니다. 그래, 막내가 부족했구나. 자, 다들 다시 힘을 내자. 아직 보름은 15일이야. 보름은 더 날아야 따뜻한 남쪽이란다. 아빠 기러기가 날개를 크게 움직였어요. 그 뒤를 기러기 떼가 따라오르기 시작했어요. 막내 덕분에 모두 더 힘을 낼 수 있었답니다. 자, 여기까지 이야기 읽어봤네. 짧은 이야기였지만 이 짧은 이야기 속에서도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과 그리고 또 그 감동이 있었던 것 같아. 자, 그러면은 우리 옆에 256쪽 질문에 답해 보도록 하자. 잠깐만. 막내 기러기의 첫 여행을 읽고 물음에 답해 봅시다. 첫 번째, 막내 기러기는 태어날 때부터 어떤 모습이었나요? 자, 물론 글을 읽었지만은 어땠지? 기억이 잘 안 난다면은 다시 글로 가보는 거야. 태어날 때 어땠었지? 태어날 때부터 작은 날개를 가지고 태어났구나. 아, 태어날 때부터 선생님 쓸게. 태어날 때부터 작은 날개를 가지고 있었어요.
막내 기러기가 회오리 바람을 이겨낼 수 있었던 까닭은 무엇인가요? 막내 기러기가 회오리 바람을, 그 무서운 회오리 바람을 이겨낼 수 있었던 건 제가 힘들고 지칠 때마다 칭찬을 해주신 덕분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어요. 라고 하고 있네. 맞아. 형, 누나, 아빠, 기러기의 칭찬 덕분입니다. 자, 물론 이 칭찬만 듣는다고 해서 칭찬을 많이 해주면 그러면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저절로 나는 것이 아니라 칭찬을 듣고 그래, 한번 해보겠어 라는 그런 굳은 마음과 의지와 그리고 또 더 열심히, 더 열심히 무서워도 마음이 흔들려도 더 열심히 날갯짓을 하는 거야. 더 열심히 노력했기 때문에 이것을 이겨낼 수 있었다고 생각해요. 자, 이 칭찬뿐만 아니라 내가 이겨내겠다는 그런 마음, 의지, 그리고 열심히 노력했던 것들이 다 합쳐져서 이것을 이겨냈다고 선생님은 생각합니다. 자, 그 다음 질문. 막내 기러기의 첫 여행에서 누가 어떤 칭찬하는 말을 했는지 생각하며 알맞은 것을 찾아 선으로 이어봅시다 라고 하고 있네. 자, 그럼 먼저 칭찬하는 말부터 볼까? 너는 우리 가운데에서 제일 어리지만 가장 열심히 했어. 아, 이거는 바로바로 알기는 좀 힘들겠다, 그치? 자, 그럼 한번 보도록 할까? 자, 너는 우리 가운데서 제일 어리지만 칭찬하는 부분이 있었잖아, 그치? 아, 자, 여기 자, 칭찬하는 부분이 어디 있었던가? 자, 앞서가던 형이 막내를 내다보며 소리쳤어요. 너는 정말 대단해. 이게 형이 하는 말이네. 너는 정말 대단해. 앞서가던 형이 막내를 보며 소리쳤어요. 너는 우리 가운데서 제일 어리지만 가장 열심히 했어. 높이 날고 있던 누나도 응원해 주었어요. 이것은 누나네. 그치? 누나, 형. 그리고 막내야, 너는 작은 날개를 가졌지만 그 날개 안에 숨겨진 너만의 힘이 있단다. 라고 아빠가 이렇게 얘기를 했네요. 그쵸? 이건 아빠예요. 자, 그러면 알겠네. 자, 한번 이것과 비교해 보도록 하자. 자, 너는 우리 가운데 제일 어리지만 가장 열심히 했어. 누나가 이렇게 얘기를 했지, 그치? 그래서 누나, 기러기. 그 다음에 막내야, 너는 작은 날개를 가졌지만 이것은 아빠. 그리고 너는 정말 대단해 라고 했던 건 형. 그리고 너처럼 열심히 노력하는 기러기는 보지 못했단다. 조금만 더 힘을 내렴. 조금만 더 힘을 내렴. 조금만 더 힘을 내렴. 이라고 했던 건 마지막 부분이야. 자, 여기는 형, 누나, 아빠도 아닌 다른 기러기들이 이렇게 해서 와, 다른 기러기까지 이렇게 칭찬을 해준 덕분에 더더욱 힘이 났을 것 같아. 어려움을 이겨낼 그런 힘이 났을 것 같아. 자, 여러분들 이제 우리가 막내 기러기의 첫 여행을 보면서 칭찬이 가지고 있는 그런 좋은 점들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었던 것 같아. 자, 이렇게 칭찬하는 말을 주고받으면 어떤 점이 좋을까 한번 생각해보자. 칭찬하는 말을 들으면 기분이 좋아져요. 맞아, 기분이 좋아지지. 또 어떤 그런 좋은 점이 있을까? 그래. 기분만 좋아질 뿐만 아니라 더 열심히 노력하고 싶어요. 맞아. 정말 잘한다 라고 들었을 때, 아, 다음에 내가 더 열심히 해야지 라는 더 열심히 노력하고 싶어져요. 그래. 정말 멋있는 것 같아. 그리고 어떤 점이 좋을까? 칭찬하는 말을 주고받으면은 혹시 칭찬하는 말을 들으면 기분이 좋지만 칭찬하는 말을 누군가에게 해주면 기분이 맞아. 역시 좋아. 칭찬하는 말을 하면 기분이 좋아요. 그래요. 이렇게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칭찬을 서로 주고받다 보면 또 어떤 게 좋아질까? 서로 서로 칭찬을 하다 보면은 그래, 좋은 사이가 됩니다. 라고 이렇게 써도 되겠네. 좋은 사이가 됩니다. 여러분들도 혹시 더 친해지고 싶은 친구, 그리고 저번에 서로의 그런 오해와 실수 때문에 혹시 다퉜다면은 서로 칭찬하는 말을 한번 해보세요. 그렇게 된다면은 서로 사이가 좋아지게 될 겁니다. 자, 오늘 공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다음에 또 보자. 안녕.